뇌출혈, 뇌경색에 좋은 음식 7가지를 알아보기 전에 당뇨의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뇌경색은 뇌로 가는 혈관이 혈전피떡이나 동맥경화 등으로 막혀 뇌 조직에 산소 공급이 차단되어 발생합니다. 주요 원인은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심방세동, 흡연, 스트레스 등이며 특히 죽상동맥 경화증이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반면에 뇌출혈은 뇌혈관이 터지면서 출혈이 발생하는 상태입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지속적인 고혈압, 그 외에 혈관 기형, 외상, 혈액응고장애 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뇌경색과 뇌출혈에 도움이 되는 음식 7가지와 성분, 효능, 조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연어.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전을 줄이고 혈관을 유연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연어는 기름 없이 오븐에 굽거나 찜으로 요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2. 마늘. 마늘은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 확장, 혈압 조절, 항응고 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마늘은 볶음이나 찜 요리에 넣거나 구워서 부드럽게 익혀 먹는 방식이 좋습니다. 3. 시금치. 시금치는 엽산, 마그네슘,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 안정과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시금치는 가볍게 데쳐 나물로 무치거나 오믈렛에 넣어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올리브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혈관 염증을 줄이고 콜레스테롤을 조절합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생으로 뿌리거나 저온 요리에 활용하는 방식이 유익합니다. 5. 귀리 오트밀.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귀리는 우유나 물에 끓여 죽처럼 먹거나 과일 견과류와 함께 아침 식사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6. 호두. 호두는 식물성 오메가3, 마그네슘, 비타민 E가 풍부하여 혈관 보호와 염증 억제에 효과적입니다. 호두는 하루 한 줌 정도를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는 방식이 좋습니다. 7. 토마토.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 산화를 방지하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는 익혀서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아지므로 볶음 요리나 수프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세요.